안녕하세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재무설계. 지금 2021년도 입학 기준으로 해서 수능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예비대학생 학자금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무엇인가 좀 알아보도록 하는데요. 바로 국가장학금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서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수능이 끝나고 나면 이제 대학을 입학을 해도 대학 입학 등록금 관련된 부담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따라서 자체 소화가 안 된다면 대출을 받는 경우도 있겠고요. 장학금을 받는 경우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장학금이라고 하면 공부를 잘해야 받는 거거나 아니면은 소수 대상만 장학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국가장학금을 통해서 등록금을 마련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장학금의 종류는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요, 국가장학금 한국장학재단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명시되어 있거든요. 첫 번째는요, 소득과 연계해서 국가장학금을 지급한다. 특별히 공부를 잘해서 지급하는 것은 아니고요. 소득과 연계해서 국가장학금을 지급하는 5가지 형태가 있고요. 국가근로장학금이라는 것도 있고, 국가우수장학금도 있고요. 취업연계장학금도 있고, 기부장학금도 있으니까 자신에 맞는 장학금을 신청해서 쓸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오늘 알아보는 내용은요, 소득연계형 국가장학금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국가장학금 소득연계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요, 1유형으로 학생을 직접 지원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득 수준에 연계하여 경제적으로 어려운 학생들한테 보다 많은 혜택이 주어지도록 설계된 장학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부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 자격은 당연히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사람이고요. 근데 국내 대학에 재학 중이거나 아니면 입학을 예정한 사람이 되겠죠. 그런 학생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대상 대학은 국내 대학이고 외국 대학은 제외가 되겠습니다. 학자금을 지원 구간에 맞춰서 차등으로 지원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소득 인정액에 따라서 8개 구간으로 나눕니다. 소득 인정액이라고 하는 것은 월 소득액을 평가하고요. 그 다음에 재산을 월 소득액으로 환산해서 합쳐진 것을 말하게 되겠습니다.
지원금액 세부적으로 좀 알아볼까요? 자, 지원 구간 보겠습니다. 8구간까지 나눠지는데요. 첫 번째, 기초생활수급자인 경우에, 그리고 1구간이나 차상위 계층의 경우, 2구간, 3구간까지는요, 학기별 최대 지원 금액이 260만원, 그래서 1년에 곱하기 두 번 하면요, 520만원까지 지원이 가능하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국립대 같은 경우에는 거의 등록금을 해결할 수 있는 수준이 될 수 있습니다. 사립대학 같은 경우는 반 정도 내외를 충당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학자금 지원 구간의 그 소득과 재산 쪽 알아봤는데 4구간에서 8구간까지 걸린다면 좀 차등해서 지급하거든요. 4구간인 경우에는 학기별 195만원, 연간 390만원, 그 다음에 5구간, 6구간은요, 그 학기별 184만원, 연간 368만원, 7구간은 60만원, 연간 120만원, 8구간 같은 경우는 소득이 좀 많은 사람들이 되겠죠. 그래서 학기별 33만 7,500원이고요. 그리고 연간으로 따지면 67만 5천원이 되겠습니다. 기준이 있습니다. 신입생이 아니라면 그 재학생 같은 경우에는요, 그 전학기에 그 성적이 100분의 80, 그 80점 이상이 돼야 된다. 보통 B학점이지만 학교별로 B학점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요. 100점 환산으로 했을 때 80점 이상이 돼야 된다는 것이 되겠고요. 단 기초나 차상위 계층의 학생은 100분의 70만 받아도 장학금을 지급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장애인이나 신입, 편입, 재입학생들은 성적 기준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물론 학자금 지원 구간별로 해당 학자금에 대한 등록금에 대해서는요, 그 해당 학기 등록금의 필수경비, 입학금하고 수업료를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차등적으로 지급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지원 절차는요, 그 한국장학재단에서 알아볼 수 있는데요. 학생이 한국장학재단에 신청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심사와 선발을 거쳐서 나중에 장학금을 지급하게 되는데요. 소요기한 따라 보면요, 1학기 때는 보통 3월 중순부터 지급하고 2학기는 9월 중순부터 대학별로 지급이 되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소득연계형 그 국가장학금이 되겠습니다. 이 유형으로서요, 대학 연계 지원형이다. 대학의 적극적인 등록금 부담 완화 참여를 도모하기 위해 대학 자체 노력과 연계하여 지원하는 장학금이다 하는 것이 되겠는데요. 지원 자격은요, 대한민국 국적으로서 국가장학금 2유형, 대학연계 지원형 참여 대학에 재학 중인 대학생에 대해서 지급을 하게 되는 것인데요. 대학연계 지원형 참여 대학이라고 하면은 어떤 대학인지는요, 그 한국장학재단에 보면 대상 대학들이 있습니다. 그 대학에 입학을 하거나 아니면 재학 중이라면 모두가 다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대상 대학들은 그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발 기준은 그 대학별 자체 선발 기준에 의거해서 선발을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우대해서 지원해주는 대상자가 있습니다. 장애인이거나 대학생 자녀가 2명 이상인 가구 또는 자녀가 3명 이상인 가구의 학생이거나 아니면 무슨 경제사정 곤란자라든가 선취업하고 후진학하는 사람들, 그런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우대 지원을 하니까 모두가 다 여기에 해당된다면 지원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원 금액은요, 그 대학 자체 기준에 따라서 등록금 필수 경비, 입학금 플러스 수업료 범위 내에서 지원 금액을 결정하고요. 그 다음에 최소 10만 원 이상을 지급을 하게 됩니다. 지원 절차는 마찬가지로 한국장학재단에 학생이 신청을 하게 되면 대학에서 심사 선발 지급을 하게 되겠습니다. 세 번째, 소득 연계형 세 번째 국가장학금이 되겠습니다. 이것은요, 다자녀 국가장학금을 지원한다. 3명 이상의 자녀를 뒀을 때 다자녀 국가장학금을 지급하게 되는데요. 다자녀 가구의 등록금 부담 경감을 위해 지원되는 장학금이 되겠습니다. 자, 지원 자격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한민국 국적을 소지한 국내 대학의 장학금, 그러니까 학자금 지원 8구간 이하의 다자녀 3명 이상의 자녀를 둔 가정의 그 학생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미혼에 한한다는 거하고 나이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3명 이상의 모든 자녀한테 모두 다 지원이 가능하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요, 국가장학금 1유형하고 비슷합니다. 지원 금액을 알아보면 심플하게 두 구간으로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기초생활수급자하고 1구간, 차상위 계층하고 2구간, 3구간 대상자라면요, 학기별로 최대 260만원, 연간 520만원이 되겠습니다. 4구간부터 8구간까지는요, 225만원이고 연간 450만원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성적 기준은 신입생이 아니라면 재학생인 경우에 100분의 100점 만점에 80점 이상이 되면 되겠죠. 기초나 차상위 학생은 70점 이상이 되면 되겠습니다. 장애인 신입, 편입, 재입학생 그 성적 기준을 비적용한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 자녀 이상을 두었다면요, 그 재산과 소득에 따라서 최저 225만 원에서 260만 원까지 지급이 가능하다 보니까요, 반드시 신청해서 지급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지원 절차는 마찬가지로 학생이 한국장학재단에 신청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대학과 한국장학재단이 심사를 하고 그 다음에 선발을 하게 된 다음에 장학금을 지급하는 구조이고요. 마찬가지로 1유형하고 마찬가지로 1학기 때 3월 중순부터 2학기는 9월 중순부터 대학별로 지급을 하게 되겠습니다.
소득연계형 네 번째가 되겠습니다. 지역인재장학금이라고 해서요. 지역 소재 대학의 우수 인재 유치 및 미래 인재 양성을 위해 지급하는 장학금이 되겠습니다. 세부 내용을 알아본다면요. 비수도권 고교를 졸업했다. 그러면 서울하고 수도권 지역 아닌 경우가 되겠죠. 그 다음에 비수도권 대학에 입학한 사람을 대상으로 하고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상 대학이라고 하면 홈페이지에서 자세하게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비수도권 소재 대학이 되겠고요. 한국과학기술원이나 광주과학기술원, 대구경북과학기술원, 울산과학기술원, 한국전통문화대학교, 한국농수산대학도 대상이 되게 되겠습니다. 세부 내용은요, 좀 더 자세히 알아볼 필요가 있겠지만요. 성적 우수자와 특성화, 그 다음에 계속 지원해주는 대상을 하고 있는데요. 계속 지원해주는 사람들은 당연히 직전 학기 80점 이상을 받아야 된다는 조건들이 있고요. 성적 우수자 같은 경우에는요, 일반대는 내신 또는 수능이 3등급 이내, 전문대는 4등급 이내이면 되겠습니다. 지원 금액 좀 알아볼까요? 지원 금액은 지원기간 내 등록금 필수 경비, 입학금하고 수업료 전액을 지원합니다. 이것은 따라서 보시게 되면요, 그 기초생활수급자부터 5구간까지는요, 전학기 지원을 한다. 전학기 지원이라고 한다면 8개 학기를 전부 다 지원하는 것이고요. 6구간에서 8구간이라면요, 1년 2학기를 지원하게 되겠습니다. 그 성적 기준 좀 알아볼까요? 일반대 같은 경우는 수능 또는 내신이 3등급 이내, 내신은요 2개 영역 이상이 되겠습니다. 전문대는 4등급 이내고요. 그 다음에 학자금 지원 8구간 이내인 경우 그 100점 만점에 80점 이상을 충족하면 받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지원 절차는요, 학생이 신청을 하고 소득정보를 한국장학재단이 확인한 다음에 심사 선발하고 지급하는 것은 대학이 되겠습니다. 신청 일정은 반드시 준수해야 됩니다. 그래서 신청 일정 알아보면요, 2020년 11월 24일부터요, 2020년 12월 29일 18시까지가 되겠습니다. 주말 및 공휴일 포함 신청기간 내 24시간 신청이 가능하고요. 마감일은 18시까지 되겠죠. 대상자는 재학생이거나 신입생, 편입생, 재입학생, 복학생 등 모든 학적 신청이 가능합니다. 준비해야 될 서류나 준비해야 될 것들이 좀 있는데요. 학생 본인의 인증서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제반 구비 서류, 무슨 다자녀인 경우에 등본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고요. 아니면 무슨 기초생활수급자라면 거기에 대한 확인서 등이 필요한데요. 마찬가지로 그 홈페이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청을 한 다음에 서류 제출을 하고요. 구비 서류죠. 12월 31일까지 되겠고요. 가구원 동의라고 해서 부모님들이 같이 동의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국장학재단의 홈페이지를 좀 보고 계신데요. 이 홈페이지를 통해서 장학금은 물론 학자금 대출하고요, 기타 학생으로서 필요한 어떤 자금들을 찾아서 자세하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12월 달 일정에 맞춰서 반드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요, 국가장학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공부만 잘해서 받는 것이 아니고요. 그 소득과 연계해서 받을 수가 있고 다자녀라든가 여러 가지 조건에 부합한다면 모두가 다 받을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요. 모두 다 신청해서 그 학자금을 받으시고 등록금 납부 부담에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